하면 불이 날지도 몰라요.
허! 허!
왜 축제를 망치려?
첫! 위!
놀고 싶어요.
퉁! 퉁퉁퉁퉁 사후르! 퉁!
아니, 뭐야!
퉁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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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퉁!
이 뭔 소리야 이거?
퉁!
뭐야!
퉁! 퉁!
채통을 지켜!
사후르! <laughs> 미안. 뛰어! 퉁!
같이 놀아요.
으! 야! 으!
Oh my god.
Oh my god.
제대로 된 구경도 못했네요.
띠로리. 저희 막판 할까요?
Let's go.
아니요.
응? 내가 아니오라고 들은 거야, 혹시? 너 완전 일이 악귀가 되었구나.
<laughs>
네.
어머.
빨리 잡히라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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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잡히라고.
뚜, 뚜, 뚜. <laughs> 헐, 나 충격! 아비게일 나이가 열여덟 살이래.
그래, 그렇게
근데 키가 백오십구 센티미터래.
근데
나 백오십팔 센티미터.
음, 음?
나이 열여덟 살. 훗.
오.
이런 운명이군.
아, 운명이라는 뜻? 아. 음.
음.
뭐야!
어, 나, 나 오늘 그거 있어. 나 사키 한해 후야잖아. 요네 한해 후야스오가 됐어. 멋있지? 운명 아니야?
아, 요네한의 후야소.
그건 그 운명이어도 되는 건가요?
그건 그냥 아니야.
뭐? 무슨 말이 하고 싶은 거야?
야, 나 아무, 아니, 나 아무 말도 안 했잖아.
무슨 말이 하고 싶은 건데?
저런.
해도 돼?
어.
조리돌림 아니야?
아.
너가 해도 된다 그랬다!
리코님.
아, 왜 그래?
<laughs> 유주아 리코님.
음, 제, 죄송합니다.
<laughs> 아니, 이렇게 만담을 했는데도 안 잡히다고?
아니 이거 진짜 대박인 게 매칭 분명히 한 일 분인가 이 분 넘어갔었거든.
맞아.
근데 갑자기 초수가 바뀌면서 오십이 초로 줄어든 척 한다 이거지?
어? 그러네?
그, 그러네.
뭐야?
이, 뭐야, 이거.
이거 웃기!
이건 아니지.
아주 웃긴 시간이야 이거.
어디서 수작을!
<laughs> 그러네. 이거를 시간여행을, 어.
아니 일 분밖에 안 기다렸다고 속기끔 어? 오이. 음.